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초부터 차근차근의 파기차차입니다. 어, 오늘은 이전 영상 파이썬 GUI 압축 및 해제 프로그램 만들기 소개편에 의한 두 번째 영상으로 파일을 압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전체 소스는 어, 대략 한 백, 예, GUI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코드가 많아서 많아 보이는데 백 라인 정도 되는데 실제로 예, 주석이나 뭐 이런 것들 디버깅 하는 것들 빼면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요렇게 돼 있고 한번 실행을 해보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어, 살펴보겠습니다. 예, 실행을 하면 이제 이렇게 뜨고요. 요 유아이는 어, 미리 만들어둔 예, Qt Designer로 미리 만들어둔 그 유아이를 사용하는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예, 제가 어, compress하고 uncompress 두 개를 어, 따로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개를 만들어 두었고요. 요 어, 예, 파이썬을 설치하시면 기본적으로 설치하시면 이제 어, 깔리는 예, Qt Designer를 사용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압축 파일을 선택하고 어, 한 이, 삼 선택해 보겠습니다. 선택하고 그 다음에 파일 압축할 파일명을 이제 지정을 해주고요. 네, 압축 시작을 누르면 예, 이십삼 점 zip으로 압축되었습니다 라고 뜨고 어, 실제 폴더에서 가보면 예, 잘 압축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잘 압축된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럼 소스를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제로 이제 실행된 프로그램은 놔둔 상태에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이제 저희가 GUI 프로그램을 만들 거기 때문에 파이큐티 파이브 관련된 그 모듈을 import를 해줍니다. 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이제 띄워야 되기 때문에 창 띄우는 어, 그런 앱 객체들을 통해서 app 점 exec underbar 함수를 통해서 이제 계속해서 창을 띄워주고요. 요 내용에 대한 어, 설명은 음, 제가 어, 미리 만들어둔 그 블로그 게시물이 있습니다. 어, 이 파기차차 티스토리 사이트의 그 십 번 이제 게시물이고요. 여기에서 해당 내용을 좀 자세하게 설명해 놓았으니까 이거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내용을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처음에 소스에서 어, 일단은 초기화 함수를 통해서 어, 미리 그 유아이의 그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겠다라는 것을 정의를 해줍니다. 어, 이 부분은 그 창 사이즈 그리고 어, 실제로 그 윈도우 아이콘에 네, 파기차차 이미지가 들어간 것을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요. 사이즈는 팔백 곱하기 육백. 예, 그리고 어, setup 유아이는 실제로 이 폼 점 클래스 미리 만들어둔 어, compress 점 유아이를 form under, form underbar class로 저희가 이제 변수에 할당을 해놓, 해놓고 요걸 사용하겠다는, 사용하겠다라는 의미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Qt 디자이너에서 compress 점 유아이를 미리 만들어 두었고요. 예, 요거를 사용해서 예, 여기에다가 초기화 함수에서 이제 띄워주겠다, 적용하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push button을 클릭했을 때 어, start compress 함수가 어, 실행이 되고 버튼 tool button을 클릭했을 때 어, select files 함수가 어, 실행이 됩니다. 요거는 요, 요게 이제 tool button입니다. Tool button. 요게 어, push button이고요. 예, 요 이름이 중요한데 push button, 요거는 이제 예, tool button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어, 요 요것들이 요것들이 클릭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요 함수들을 호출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요 밑에 거부터 tool button, 원래 순, 순서가 처음에 이, 요 tool button을 클릭해서 압축할 파일들을 선택한 다음에 선택하면 이제 여기 압축할 파일 선택에 어, 리스트로 이제 담겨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파일명을 적고 압축을 시작하면 압축이 실행되고 나서 실행 결과를 뿌려줍니다. 이 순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tool button을 클릭합니다. 이 tool button을 클릭하면 예, select files가 라는 함수가 이제 호출이 되겠죠. 그래서 어, 처음에 요로, 요게 동작하면서 실제로 우리가 어, 파일을 선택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global로 files를 선언해 준 거는 어, 이 클래스 내에 어, 다른 함수에서도 이 files 변수를 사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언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Qt 위젯의 QFileDialog 객체에 getOpenFileNames 예, 요 s가 붙는데 이렇게 요 함수를 사용해서 그 결과를 이제 files 변수에 담아두는데 이 getOpenFileNames를 사용하는 이유는 어, 처음에 압축할 때 우리가 일, 이, 삼을 선택하지 않았습니까? 일이삼 점 티엑스티 여러 개 선택하기 위해서 어, getOpenFileNames 어, 함수를 사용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실행을 해보면, 예, 한번 껐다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파일 한번 선택을 하면 지금은 일, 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이를 선택하고 열기, 열기를 누르면 이 안에 이제 일과 이가 선택 리스트로 담겨지게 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처음에 어 제가 이제 프린트문으로 어 디버깅을 하기 위해서 좀 찍어 놨고요. 처음에 이 담겨진 파일이 어떤 어 뭐 타입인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보기 위해서 첫 번째 이제 리스트니까 리스트의 영 번, 네, files의 영으로 찍어보면 이제 이렇게 리스트로 담겨집니다. 리스트로 두 개가 지금 들어가 있죠. 리스트에 두 개. 이 files의 영이 리스트고요. 영, 영이 어, 요 안에 요 하나 하나를 나타내는 거야. 하나가 이제 어, string으로 들어가겠죠. string으로. 그래서 영, 영이 리스트고 영, 영이 string. 네, 타입은 요거는 이제 어, 클래스 리스트가 되겠고 요건 클래스 string이 되겠죠. string. 예, 요, 요런 형태로 담겨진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처음에 요 tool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렇게 동작한다. 다음은 이제 압축할 파일명을 어, 적고 이제 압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소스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push 버튼이 클릭되면 이제 start compress, 예, 요게 이제 어, 실행이 되는 거죠. 이 함수가. 어, 저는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눠봤습니다. 어, 파일을 하나만 압축할 때, 그리고 두 개 이상 압축할 때로 구분해서 이제 어, 코딩을 했는데 어, 실제로는 이, 이 뒤에 else 구분 하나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근데 일단 저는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이 방법대로 한번 설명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files의 영, 요거는 어, 실제 그 리스트에 담겨진 우리가 이제 압축할 파일을 얘기하는데 그거의 개수가 일이면, 예, 일이면 요 if 문을 실행하고 어, 그렇지 않으면 그 여러 개를 선택해서 여러 개를 한꺼번에 이제 압축, 예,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else 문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어, 네, 어, tool 버튼에 tool 버튼을 어, 클릭하면 이제 select files가 실행이 되고 어, push 버튼 클릭하면은 start compress가 실행된다고 말씀드렸고요. 어, start compress가 이제 압축 버튼을 눌렀을 때 실행이 되는데 처음에 이제 두 가지로 실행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파일을 하나를 선택했을 때는 요 if문, 두 개 이상을 선택했을 때는 else문이고요. 어, 요 실제 한번 실행을 해보고 예, 디버깅을 보면서 어, 파일을 하나를 선택했고요. 일 점 zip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잘 만들어졌고요. 일 점 zip이 잘 만들어졌고 여기에서 실제로 어떻게 어, 내부적으로 돌아가고 있는지 예, 지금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첫 번째, 네. files의 영영이 이제 string으로 찍혔고요. 어, 여기 지금 보기가 좀 어려운데 네. 이걸 좀 위로 올려가지고 네. 이렇게 해서 예, 요 부분이 files의 영영이 예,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예, 이렇게 찍혔고 실제로 요 타입을 좀 보니까 예, string으로 찍힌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base name이라고 해서 요거 이제 파일명만 뽑아내는 겁니다. 이 files에서 전체 어, 경로 플러스 이름이 있던 거를 어, files의 변수에 저장한 다음에 이 파일만 파일 이름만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일 점 티엑스티로 잘 뽑아졌고요. 그 다음에 dirname, 요거는 이제 겨, 전체 경로만 뽑아내는 겁니다. files에서. 그래서 dir을 찍어봤더니 예, 전체 경로만 맨 아래 사 번 어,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분리한 이유는 예, 아, 이렇게 분리한 이유는 이렇게 분리하지 않은 경우에는 압축을 하게 되면 어, 실제로 그 압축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압축 파일명만 이렇게 다 압축되는 거를 원하는데 전체 경로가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나중에 이제 그 압축된 걸 풀면은 전체 경로 안에 그 모든 경로를 다 들어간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파일을 찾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가 우리가 만족할 만한 그런 압축 그 실행 결과가 아니기 때문에 요, 요 과정을 겨, 거쳐야만 어, 제대로 된 압축이 된다고 어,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과정을 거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ine edit 점 txt 어, 요거는 예, 요 압축할 파일명이 line edit이고요. 압축할 파일 선택 요게 아, line edit 투입니다. 그래서 어, 그 line edit와 line edit 투가 어, 참인 경우에는 if문을 실행하고 어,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예, 이 압축할 파일을 선택하지 않았거나 압축할 파일명을 입력하지 않았습니다라는 그 안내 메시지를 뿌려주게 됩니다. 어, 제대로 입력을 한 경우에는 어, line edit 요 요거죠, 요거 어, 일 점 zip을 이제 compress 압축할 파일명의 변수에다 담아두고 이제 압축을 실행합니다. 실제로 압축을 하는 구문은 어, 이렇게 이제 어, 사용하고 있으니까 이런 건 좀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zip 파일 점 zip 파일에 그 압축할 파일명을 넣어주고 쓰기 모드로 그래서 zip, 어, new zip에 넣어주고 어, 그 다음에 new zip에 어, write로 이제 어, 실제 압축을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 파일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파일명만 그 음, 일 일 점 티엑스티가 되겠죠. 일 점 티엑스티. 그 다음에 압축 어, 압축 타입은 zip 파일로 하고 어, 기본으로 하겠다 라고 하고 이제 그 new zip을 닫아줍니다. 어, 그리고 나서 그 실행 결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 text 점 edit에 선택하신 파일 이게 어, 일 점 티엑스티였죠. 일 점 티엑스티가 정상적으로 해당 폴더에 디렉토리 전체 경로 어, 이 경로에 예, 경로에 압축되었습니다. 압축 이 compile name은 일 점 zip이 되겠죠. 일 점 zip, 예, 일 점 zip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뜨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뭐 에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예, try except에 의해서 어, 압축 실행 과정에서 에러가 발생하였습니다라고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네, 실제로 한번 비워두고 한번 해보면 네, 압축할 파일을 선택하지 않았거나 압축할 파일명을 입력, 이게 이제 비어있기 때문에 이게 어, line edit였죠. 이 line edit가 비어 있으면 예, 압축할 파일을 선택하지 않았거나 압축할 파일명을 입력하지 않았습니다라고 안내를 해주게 됩니다. 어, 네, 그러면 이제 파일을 두 개 이상 선택해서 압축할 때 그 else 부분을 실행하는데 한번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삼은 했으니까 십삼으로 한번 해볼까요? 예, 삼으로 해서 예, 압축 잘 압축이 되었습니다 라고 뜨고요. 예, 압축이 잘 되었고 네, 실제로 보면 요 오 번부터 이제 디버깅이 되어 있는데, 예, 여기서부터네요. 예. 처음에 files 영이 어, 그 리스트에 담겨진 어, 실제 선택했던 파일이죠. 저희가 이제 일, 삼 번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일 번과 예, 삼 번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음, 이 myfiles라는 거는 그 말씀을 잠깐 어, 드렸지만 이게 이제 파일명만 어, 담아두는 게 이제 파일 위에서는 어, 예, 예, 요거로 요거로 이제 변수를 어, 설정을 해줬는데 요 myfiles는 어, 실제 파일명만 담아두기 위해서 일단 리스트로 선언을 한 다음에 예, for문을 이용해서 이 files에 여러 개가 지금 선택해서 저희가 압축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files 영에 어, for문을 이용해서 하나씩 돌면서 이 files 리스트에 그 실제 base name을 파일명만을 담아두게 됩니다. 어, 그래야 나중에 압축할 때 어, 경로 전체 경로가 다 압축되는 게 아니라 파일명만 압축되기 때문에 이 과정이 필요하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육 번을 찍어보면 육 번을 찍어보면 잠깐만요. 예, 이렇게 됩니다. 이 파일명만 일 점 티엑스티, 삼 점 티엑스티 이 전체 경로가 어, 들어가게 되면 어, 실제로 압축할 때도 이 경로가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형태의 압축이 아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따로 base name만 어, 뽑아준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파일 영의 영, 요건 이제 텍스트 예, string이 되겠죠. 요게 이제 칠 번인데 전체 경로에 일 점 티엑스티 예, 그리고 영의 영에 files 이를 넣고 이 타입을 보니까 팔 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string 타입이 되겠고요. 어, 구 번은 전체, 어, 전체 경로인데 어, 지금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실제로 그 change dir을 이용해서 그 경로로 와서 압축을 하기 위해서 어, 이 경로를 뽑아준 겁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 우리가 원하는 경로에 압축 파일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 실제로 어, 뭐 C의 root라든지 어, 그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경로에 압축 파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어, change dir로 디렉토리 변경을 해 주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원하는 그 경로를 저희가 찾기 위해서 어, 이 과정을 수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압축 과정은 거의 그 한 개를 선택해서 압축한 과정과 거의 동일한데 예, line edit하고 line edit 이가 참이면, 즉, 예, 요 두 개가 다 모두 이제 입력되어 있으면 이제 if문을 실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내 메시지를 뿌려주고 어, 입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 요 이렇게 압축할 파일명을 예, 똑같이 compress file name으로 이제 변수에 담아두고 실제 이제 압축을 진행하는데 어, 여기에서는 다른 건 다 똑같은데 실제로 이제 압축할 파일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for문을 이용해서 그 아까 리스트에 담아두었던 my files에서 하나씩 돌면서 어, 파일을 이 파일을 myzip의 어, write 함수로 하나씩 계속 다 어, 그 압축을 해, 써주게 됩니다. 압축, 압축을 해주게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전체가 여러 개의 파일들이 다 이제 압축이 되는 거고요. myzip close로 최종 이제 닫아준 다음에 그 실행 결과를 또 이제 text edit에 뿌려줍니다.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뿌려주게 되는 거죠. 예, 앞서 말씀드렸던 어, 이런 base name으로 뿌리, 어, 저희가 이제 뽑아내지 않고 그냥 압축을 진행하게 되면 음, 예, 이런 식으로 이게 알집으로 이제 압축한 것을 이제 열어본 건데 해당 파일 일 점 티엑스티, 뭐 이 점 티엑스티 이렇게만 들어간 게 아니라 이 경로별로 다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파일을 얻으려면 이 폴더를 다 클릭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폴더까지 가야만 저희가 이제 그 데이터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오늘 내용을 간단하게 좀 정리해 보면 실제로 이제 파일 압축 시에 파일명만 압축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이제 코딩이 필요한데 예, basename os 점 path 점 basename으로 해당 그 전체 경로 플러스 어, 파일명에서 이 파일명만 뽑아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또 이제 전체 경로만 얻어낼 수가 있거든요. 예, 이렇게 해야 해당 우리가 원하는 경로에 해당 파일들만 압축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압축 시에는 이거는 뭐 기본적인 기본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압축할 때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이렇게 이제 사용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zip, zip 파일 점 zip 파일, 그다음에 압축 file name, 뭐 쓰기 모드로 이제 압축할 때는 쓰기 모드, 압축 해제할 때는 이제 R, 이제 예, 읽기, 읽기 모드로 이제 아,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파이썬으로 GUI 기반 파일을 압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좀 길었는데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